아무튼 오염구역은 숲속 깊은 곳에 지맥이 노출돼서 생겨난 거야. 지금은 정상으로 돌아왔어.
그랬었구나. 정말 고생 많았어. 공기 중에 남은 지맥 에너지가 흩어지면 주민들에게 예전처럼 정상 출입이 가능하다고 공지를 내보내도 되겠네. 이건 일전에 말했던 보상이니 받아둬.
카르카타, 아카데미아로 보내지는 걸까? 이미 망가진 상태이긴 하지만 해체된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안 좋네. 그럼 내일 같이 타이나리를 찾아가서 사정해볼까? 지금 당장 가고 싶지만 나머지는 내일 이야기하자고 했잖아. 지금 가면 오히려 화내겠지? 그럼 약속한 거다. 내일 타이나리를 찾아가서 카르카타를 해체하지 말아달라고 하자. 어때? 푹 쉬었어?
좋은 하루 되세요.
타이나리를 찾아가자.
아가씨, 모험 계획
어떻게 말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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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나리!
쉬, 목소리 낮춰. 팥꽃나무, 서양과 서양속, 항경련 효과가 있어 마취가루로 사용이 가능하다. 두 실험 데이터에 의하면 어류에 엄청난 독성을 가지고 있으니 잘 기록해.
아, 카르카타?
목소리 좀 낮춰달라니까. 식물들은 괜찮아도 난 귀가 울려서 아프거든.
카르카타를 해체한 거 아니었어?
녀석을 왜 해체해?
아카데미아 규칙상 그래야 한다고 했잖아.
아침부터 날 찾아와서 소란 피운 이유가 그것 때문이었구나. 응, 어제 내가 정확히 말을 안 한 탓도 있지. 난 아카데미아 규칙상 모든 연구 성과를 소각해야 하니 아카데미아가 그곳을 발견하게 도와서는 안 된다는 뜻이었어.
어찌됐든 카르카타를 일단 고쳤어. 아카데미아에서 소론파 수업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써먹을 줄은 몰랐네. 그리고 카르카타와 함께 아바투이를 좋은 곳에 묻었어. 실험 자료도 정리했는데 일부는 기념으로 가지고 나왔고 대부분은 태운 뒤 땅속에 묻어서 증거를 없앴지. 난 아카데미아 소속도 아닌데 그런 규칙이 나랑 무슨 상관이겠어? 난 아비디아 숲의 순찰관이니 숲속 생명을 지킬 의무가 있다고. 이 세상에 탄생한 모든 생명체는 의미가 있는 거야. 녀석도 예외가 아니지. 존재하는 이상 함부로 버리거나 소각해서는 안 돼.
<laughs> 정말 다행이야. 근데 방금 모든 생명체라고 했잖아. 그럼 카르카타를 진정한 생명체라고 인정한 거야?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아바투이를 고치려고 했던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거든. 하지만 아바투이가 남긴 실험 기록은 극히 일부분이라 그가 명령을 얼마나 설정했을지는 아무도 몰라. 명령 사이에 충돌이 있어서 카르카타가 그런 행동을 보였을 수도 있지. 엄밀히 말하면 카르카타가 진정한 생명체이다라는 결론을 내릴 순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면 난 믿고 싶어. 그나저나 난 이 연구에 관심 없어. 녀석을 이곳에 남겨두는 건 이곳이 은폐된 곳이라서야. 지금 보니 녀석을 실험 조수로 삼아도 괜찮을 것 같아. 실험 기록 같은 건 적을 수 있거든. 넌 어떻게 생각해? 예전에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나와 사진을 찍고 나면 나에게도 사진 한 장을 선물로 줬어. 사진 찍는 것에 관심은 없었지만 사진을 버리지 않고 상자에 따로 모아뒀지. 어제 돌아가서 사진을 찾아봤는데 아바투이와 찍은 사진이 있어서 카르카타에게 선물로 줬어. 꽤 기뻐 보이더라고. 난 그거면 충분해.